승환은 완휘의 행동에 혼란스러워하고 완휘는 승환에게 예복을 입혀 연회장으로 가는데요. 승환은 자신과 자량의 약혼식 현수막을 보게 됩니다. 자량은 승환이 약혼을 허락한 줄 알았지만 자리의 속임수에 넘어간 것을 알게 되고 승환은 자리가 지산의 재산 때문에 약혼시키려는 것을 눈치챕니다. 하동은 지명에게 승환과 자량이 약혼한다고 알려줍니다. 화가 난 승환은 모두 앞에서 자량과 헤어졌다고 하고 약혼식을 찾아온 가족들에게 사과합니다. 완휘는 자리를 떠나려는 승환을 붙잡아 약혼시키려고 하고 완휘의 말을 듣지 않는 승환에게 모녀관계를 끊겠다고 소리칩니다. 어릴 때부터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고 완휘의 뜻대로 살아왔다는 승환의 말에 완휘는 승환의 뺨을 때리고 승환은 실망한 채 돌아섭니다. 모든 걸 지켜본 지명은 승환을 따라가 위로해줍니다. 승환은 독립하기로 결정하고 짐을 싸들고 집을 나갑니다. 레첨은 승환에게 돈을 모아두었던 통장의 카드를 건네며 진작에 독립을 시켜주지 못한 것에 미안해합니다. 승환의 집 앞에 있던 지명은 짐을 가지고 나온 승환을 보고 수전에게 간다는 승환을 데려다 주려고 하지만 소식을 듣고 찾아온 영은이 승환을 데려갑니다. 승환은 영은을 귀찮게 하고 싶지 않아 수전과 함께 있겠다고 합니다. 지명은 아침 일찍 수전을 찾아가고 수전은 지명이 승환이 걱정돼 찾아온 것을 알고 승환이 하는 일을 도우라고 하는데요. 승환을 보자마자 지명은 장난을 치고 이불 빨래를 하던 승환은 지명에게 도와달라고 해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영은은 승조가 배달한다는 말을 듣고 승조를 찾아가 강제로 쇼핑몰에 데려가 옷을 사주고 승조가 더 좋은 회사에 들어갈 기회가 될 것이라며 격려해줍니다. 보교는 아파트를 떠나며 그동안 승환에게 했던 행동들을 사과하고 불륜 사실이 세상에 알려지고 지산은 또다시 뇌경색으로 편마비가 왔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승환은 아이 걱정을 하지만 보교는 지산을 이혼시키기 위해 임신은 거짓말이었다고 합니다. 영은과 차를 마시러 온 승조는 회사 선배를 만나고 지산의 소식과 율소 사장 러밍리와 자리의 이혼, 산을 더증이 맡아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로펌회사 율소를 떠난 선배는 다른 곳으로 가는데 승조에게 함께하자는 제안을 합니다.
영은의 전남편 송혜민은 영은이 운영하는 매장을 찾아와 자신의 액세서리 디자인을 영은이 표절했다며 소송을 걸었다고 알려줍니다. 영은은 송혜민이 자신의 디자인을 표절했다고 하고 승환과 승조는 영은을 돕기 위해 변호해주겠다고 합니다. 지명은 승환을 보기 위해 자주 요양원을 찾아가고 만나면 항상 싸우기만 하는 지명과 승환을 보고 수전은 즐거워합니다. 영은의 소식을 들은 지명은 액세서리를 브랜드화시키고 세상에 알리기 위해 보티첼리에서 쓰겠다고 합니다. 지명은 자신의 능력을 이용하라고 하고 승환은 고마워합니다. 페이성은 수전을 찾아와 지명과 함께하려는 흥안리 사업 추진에 대해 말해주고 수전은 지명과 페이성의 손을 잡고 수전의 소유인 흥안리 호텔을 차지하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지명은 자신도 모르게 찾아온 페이성에게 화가 나 멋대로 행동하며 사업 파트너로 함께하지 않겠다고 충고합니다. 요양원으로 돌아간 지명은 수전이 쓰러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수전은 무사히 치료를 마치고 깨어나고 수전은 지명에게 흥안리 일을 묻고 지명은 흥안리 사업 추진을 위해 돌아온 것이라고 합니다. 지명을 걱정하는 수전에게 수전이 원하지 않으면 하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승환의 가족들은 수전을 만나러 오고 집수리를 묻는 수전에게 원희는 집을 수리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수전은 승환의 가족에게 자신이 살던 집에서 지내라고 합니다. 승환은 거절하지만 완이는 좋아하며 살겠다고 하고 큰 집으로 이사하면 승환이 돌아올 줄 알았지만 승환은 혼자 살겠다고 합니다. 수전은 흥안리 호텔을 보티첼리의 이름을 걸고 직원을 교체하려는 사안에 흥안리의 모든 직원이 가족과 같다며 교체할 수 없다고 하고 지명은 수전의 뜻을 받아들입니다. 영은은 송혜민의 만행을 밝히기 위해 에스엔에스를 시작해 자신의 디자인을 세상에 알리기 시작합니다. 영은과 승조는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서로의 마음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수전은 퇴원 기념으로 지명과 승환의 가족들을 흥안리로 초대해 저녁 식사 자리를 마련하려고 합니다. 수전은 퇴원 선물로 승환에게 받은 꽃다발을 들고 춤을 추던 중 갑자기 일어난 심장마비로 죽게 됩니다. 많은 사람이 슬퍼하며 수전의 장례를 치르고 수전이 지내는 곳을 지키며 지명은 자신의 어릴 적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아버지가 빚이 생겨 어머니와 지명을 버리고 빚쟁이들에게 쫓겨다니며 살았다고 하고 궁지에 몰릴 때 수전이 찾아와 도와주었다고 합니다. 수전은 지명에게 열심히 공부하게 해 지금의 자리까지 오게 해주었다고 합니다.
수전이 세상을 떠나고 지명은 한동안 집에서 나오지 않고 일에 몰두하고 하동은 지명이 걱정돼 승환에게 연락해 지명을 만나달라고 부탁합니다. 승환은 지명을 찾아가 어질러진 방을 정리해주고 함께 수전을 보러 가자고 합니다. 승환은 힘들어하는 지명에게 푹 쉬어야 수전이 꿈에 찾아온다고 말해줍니다. 한편 수전의 유언을 전달받기 위해 승환의 가족들과 지명이 한자리에 모이고 수전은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목걸이, 반지 등 귀중품들을 완이에게 주고 지명에겐 승환의 가족이 사는 양옥집을, 승환은 수전의 모든 재산과 흥안리 호텔을 물려받게 됩니다. 지명은 흥안리 소유권을 승환에게 줄 것이란 걸 예상하였고 승환은 흥안리 호텔이 수전의 것인 줄 몰랐고 유언장을 듣고 놀랍니다. 페이성은 승환에게 흥안리를 물려줬다는 소식을 듣고 지명에게 자신과의 계약을 잊지 말라고 압박합니다. 하동은 스위스로 돌아가자고 하지만 지명은 승환에게 잘 배우라는 수전의 당부를 떠올리며 남고 싶어하고 흥안리를 갖기 위해 승환을 설득하려고 합니다. 지명은 승환을 찾아가 자신이 가진 집의 소유권과 흥안리 호텔을 바꾸자고 하지만 승환은 수전이 자신에게 맡긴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 받아들이지 않고 지명은 흥안리의 모든 직원을 가족같이 여겨 호텔 유지 비용이 적자임에도 자신의 재산을 쓰며 관리해 승환이 맡아 관리하며 힘들 것이라고 합니다. 승환은 자리를 떠나며 수전이 지명에게 쓴 편지를 전해주고 지명이 경영을 하는 데 있어 문제가 전혀 없지만 승환의 존재를 모든 사람이 알아주기 위해 유산을 남겼고 지명에겐 진정한 인간미를 찾길 바라며 사람들과 어울리고 승환의 옆에서 승환을 도와주길 바란다고 합니다. 승환은 호텔의 자료를 찾아 확인하고 지명의 말대로 경영에 문제가 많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페이성은 지명이 흔들리는 것을 발견하고 다른 계획을 세우고 승환에게 호텔 운영이 쉽지 않다는 것을 인식시켜 주려고 합니다. 승조는 영은의 일을 도와주는데 송혜민이 나타나 둘의 모습을 찍어 협박하고 둘 사이를 의심하며 영은을 몰아가는 행동에 승조는 화를 참지 못하고 주먹을 날리고 송혜민은 법으로 상대하겠다고 합니다. 승조는 자신을 걱정해주는 영은에게 십 년을 넘게 오랫동안 좋아해왔다고 고백하지만 갑작스러운 고백에 영은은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완이는 한순간에 부자가 된 것을 기뻐하며 언니, 동생에게 연락해 자랑합니다. 완이는 호텔 사업을 승환이 혼자 맡아 힘들 것으로 생각해 흥안리를 찾아가 호텔의 문제점을 찾고 직원들을 불러내 훈계를 합니다. 최 집사는 상황을 승환에게 말하고 호텔로 온 승환은 완이에게 돌아가라고 하며 살고 있는 집도 지명의 것이니 가능한 빨리 집을 나오라고 합니다.